네, 분당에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글을 적어 왔는데요. 읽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무법한 국가가 됐습니다. 법과 상식이 통하지 않고 언론과 사법, 행정, 입법부가 모두 정의를 상실한 상태입니다. 국민의 주권을 지금 빼앗긴 상태입니다.
맞습니다.
일제치하 때와 다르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토지 공개념 되면 재산, 영토도 다 뺏기게 되고
맞습니다.
국가의 3요소인 주권, 영토, 국민인데요. 지금 국민도 중국인들을 지금 입국시켜 가지고 지금 투표권도 주고 있고요. 그리고 대학생들 중국에서 지금 입국해서 우리나라 대학을 졸업하면 주민등록증도 우리나라 국민으로 발급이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 빨리 이 지각 있는 국민들이라도 먼저 일어나서 빨리 합법적인 집회를 시작해야 합니다.
맞습니다.
유튜버님들이 집회 날짜와 장소, 시간을 정해서 공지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작은 불씨라도 빨리 피워야 합니다.
일어나자!
시작해야 합니다. 7월 공수처 가동되면 유튜브까지 탄압해서 모든 국민의 진실의 그 통로를, 소통의 통로를 막기 전에, 국민들이 의논할 수 있는 길조차 앞으로 막히기 전에, 더 늦기 전에 빨리 모여서 큰 소리로 외쳐야 합니다.
일어나자!
홍콩 시민들처럼 우리도 온 국민이 다 함께 일어나야 합니다. 봉기 날짜와 장소를 정하고 우파 유튜버들이 동시에 공지해서 큰 힘을 모아서 봉기해야 합니다. 봉기하면 해외 언론에서도 보도하고 온 세상이 관심을 갖고 미국과 유엔에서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일어나라!
홍콩이 봉기해서 국제경찰인 미국을 비롯하여 전 세계의 도움을 받고 지금 상황이 홍콩은 좋아졌습니다. 우리도 큰 소리를 내야 합니다. 가만히 있어서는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현재 깨어있는 우리 국민의 힘만으로는 정의를 세울 수 없습니다. 국제경찰인 미국 같은 강대국들이 개입해서 바로 잡아줘야 합니다.
일제 강제 점령기에도 일본이 우리를 강제 점령했을 때 누구 때문에 우리가 독립할 수 있었나요? 강대국 미국이 원자폭탄을 일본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떨어뜨려서 우리가 미국 덕분에 독립했습니다. 6.25 때 북한이 갑자기 남침했었습니다. 그때도 누가 도와줘서 살았나요? 미국과 유엔, 맥아더 장군이 인천 상륙작전으로 우리를 살려줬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골목에서 깡패들에게 두들겨 맞고 있다면 조용히 맞고만 있으면 아무도 모르고 안 도와줍니다. 살려달라고 큰 소리로 외쳐야 합니다. 그러면 지나가던 사람들이 쳐다보고 경찰에 신고도 해주고 살 수가 있습니다. 입 틀어 막는다고 가만히 두드려 맞고만 있으면 죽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두드려 맞으면서도 살려달라고 힘껏 소리 질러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 힘으로 해결 못합니다. 미국과 유엔과 세계 모든 나라가 우리나라 실정을 알도록 큰 소리를 질러서 해외 언론이 관심을 갖도록 홍콩이 했던 것처럼 우리도 알려야 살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언론이 입 막음하고 잠잠하니 해외 언론들도 보도를 안 하고 있습니다. 다 함께 모여서 집회 크게 해서 온 세상이 들을 수 있도록 관심을 갖도록 다 함께 모여서 크게 외쳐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강도 만나서 죽게 생겼으니 제발 도와달라고 살려달라고 외쳐야 합니다.